충청남도청에 근무하는 공무원이 최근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가운데 확진자와 가까이서 근무했던 직원 380여 명은 다행히 음성으로 판정되며 정상적인 행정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천안시가 중점적으로 육성 중인 강소연구개발특구 내 세 곳의 연구소 기업이 설립돼 앞으로 자동차 부품 클러스터 구축을 위한 본격적인 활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유력 충남도지사 출마 주자로 꼽히는 박수현 전 청와대 대변인이 최근 청와대 국민소통 수석으로 전격 임명됐습니다. 그동안 데이트 폭력 논란으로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던 충남아산FC 류에이 선수가 소속팀과 상호 합의에 의해 계약을 해지한 가운데 구단 역시 4대 전략 방안 등 구단 쇄신안을 발표했습니다. 천안시가 그간 수도권 전철을 이용해 수도권 대중교통과 환승을 하기 어려웠던 천안 시민들의 숙원을 이루기 위해 서울과 경기, 인천 등 수도권 지자체의 동의만 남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꿀맛 나는 하늘. 아삭한 하늘. 상큼하고 시원한 하늘. 어때요? 천안이 그려낸 하늘. 하늘 그린으로 작은 행복을 함께 나눠요. 하늘 그린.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정혜인입니다. 6월 첫째 주 천안TV 주간 종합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최근 천안시청 공무원의 확진 사태로 지역사회가 발칵 뒤집어진 적이 있었죠. 그런데 이번엔 내포 신도시에 자리한 충남도청에 근무하는 공무원도 코로나19에 확진돼 도청 공직사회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최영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충남도청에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한 것은 지난달 28일입니다. 대전을 출발해 세종을 거쳐 내포 신도시까지 운행하는 통근버스 기사와 도청 균형발전과에 근무하는 직원 1명이 확진 판정을 받으며 충남도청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도 방역당국은 곧장 역학조사를 실시해 관련된 사람 모두에 대한 진단검사를 실시했고 확진자들을 포함한 69명 중 67명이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또한 도청 건물에 대한 긴급 방역소독과 함께 균형발전과가 자리한 4층 전 직원 및 유증상자, 접촉자 등 382명에 대한 진단검사를 실시한 결과 전원이 음성 판정을 받아 사실상 코로나19로 인한 상황은 마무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충남도는 더 이상의 추가 확진자가 없는 것으로 보고 정상적인 행정 시스템에 다시 돌입했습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
흔히 직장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냉온수기가 직장인들이 사무실에 없는 퇴근 시간 이후 소비하는 전기료는 얼마나 될까요? 충청남도가 최근 의미 있는 실험 결과를 공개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자세한 내용 이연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모두가 퇴근한 사무실에서 혼자 가동되는 냉온수기의 전력을 차단하면 얼마나 절약이 가능할까요? 충남도가 최근 냉온수기 등 24시간 가동되는 전자제품의 전력 사용량을 측정해 미활용 시간대 전력을 차단할 경우 올릴 수 있는 에너지 절감 및 탄소 배출 저감 효과와 관련한 데이터를 내놨습니다. 충남도는 지난 4월 21일부터 한 달 동안 냉온수기와 살균 건조기에 대한 전력 사용량을 측정했습니다. 그 결과 냉온수기 한 대의 대기 전력 사용량은 하루 1.535kW로 조사됐으며 밤사이 전력 차단에 따른 절감량은 8시간에 0.338kW, 12시간에 0.548kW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충남도청과 각 시군에 설치된 3,774대 전체에 전자타이머 콘센트를 설치한 뒤 하루 10시간씩 전력을 차단한다면 연간 30%의 전력을 절감할 수 있다고 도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이처럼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결국 에너지 사용을 줄여야 된다는 목소리가 나오면서 전자타이머 콘센트를 통해 낭비되는 전기를 손쉽게 막을 수 있도록 어떠한 행정적인 조치가 이뤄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천안TV 이현자입니다.
천안시가 차세대 자동차 부품 혁신 클러스터로 천안 강소 연구개발특구 육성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 이곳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승인을 받은 연구소 기업 세 곳이 설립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박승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안시가 차세대 자동차 부품 혁신 클러스터로 육성 중인 강소연구개발특구에 세 곳의 연구소 기업을 설립했습니다. 아트센터와 MMIT, APS 등 세 곳은 지난달 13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로부터 연구소 기업으로 등록돼 연구개발특구 안에서 국세와 지방세 등에 대한 감면 혜택을 받으며 다양한 사업과 연구를 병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저희는 그 anti-pinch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요. 그 끼임 방지, 자동차의 이제 유리창이나 문이 닫힐 때 인체가 끼이면 그 끼임을 감지를 해서 비접촉 상태죠. 지금은 접촉 상태인데 비접촉 상태에서 그래서 감지를 해서 문을 다시 열게 함으로써 인체 해를 끼치지 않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하는 중인데요. 충남 이 천안 쪽이 자동차에 관련된 특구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많은 관련 기업들과 함께 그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앞으로 기대가 되고요. 저희가 지금 만든 시스템이 한 1, 2년 정도의 그 신뢰성을 거쳐서 큰 회사에 지금 납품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연구소 기업이니까 주로 연구를 해서 연구 개발하는 쪽으로 해서 키워나갈 생각입니다.
강소연구개발특구에 대한 육성에 한창 열을 올리고 있는 천안시가 이번 연구소 기업 등을 시작으로 자동차 부품 산업의 메카로 도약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천안TV 박승철입니다.
천안시 서북구의 장기 유휴시설인 중부 농축산 물류센터 부지의 효과적인 활용 방안을 찾기 위한 움직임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충청남도가 이곳의 활용 방안 수립과 관련해 타당성 분석 연구 용역을 시작했습니다. 조인옥 기자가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충청남도가 장기 유휴시설인 천안시 서북구 중부농축산물류센터의 활용 방안을 찾기 위한 연구 용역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도는 지난달 31일 도청 상황실에서 중부농축산물류센터 활용 방안 수립 및 타당성 분석 연구 용역 착수 보고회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충남도는 이번 연구 용역을 통해 중부농축산물류센터의 활용 방안에 대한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현황 분석을 위한 설문조사, 경제, 정책적 타당성 검토 등을 거쳐 최적안을 찾는다는 복안입니다. 이날 발표한 웰니스 여가복지시설, 시니어 대상 작업 연계시설, 레저스포츠시설, 문화예술복합시설 등 4가지 대안에 대한 기본계획 수립 방향을 공유하고 과업 추진 일정 등을 설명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양승조 도지사는 중부농축산물류센터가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첫 단추를 잘 끼워야 한다면서 이번 연구 용역을 통해 대안 하나하나를 꼼꼼하게 검증하고 최적의 활용 방안을 찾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부농축산물류센터는 1999년 총 519억 원을 투입해 당시 중부권 최대 규모로 개장했으나 경영적자로 2010년 문을 닫았고 현재는 행정안전부 소통협력공간 조성 공모사업에 선정돼 일부 공간에 내년까지 충남사회혁신센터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천안TV 조인옥입니다.
지역에서 활발히 활동 중인 정혜영 작가가 자신의 7번째 개인전 기억의 성전을 천안 삼거리 갤러리에서 열었는데요. 조인옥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다양한 소재의 기원의 의미를 더해 화려한 색감으로 표현하는 일명 그림 부적을 고유의 테마로 해 작품 활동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 정혜영 작가는 특히 기억에 집중하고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에 대한 애도의 마음을 표현하는 동시에 현재를 즐기고 지금을 기록하고자 하는 마음을 이번 작품에 반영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작가는 무형의 기억이 가지는 의미와 상징성이 회화적으로 변형되는 양상을 고찰해 현대 미술에 적용하고 그 느낌을 대중과 공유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림과 인디언 추장의 어떠한 깃털을 모티브로 해서 제가 담고 싶었던 어떠한 욕망들이나 기원들이나 생각들이나 상상했던 모든 것들을 저의 작품에서 자유롭게 표출해서 표현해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작품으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자연과 생명을 모티브로 한 그림 부적 동양화로 주목받고 있는 정혜영 작가의 개인전 기억의 성전을 이달 1일부터 5일까지 천안 삼거리 갤러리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천안TV 조인옥입니다.
내년 6월에 있을 전국 동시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의 차기 충남도지사 후보로 강력히 거론되고 있는 박수현 전 청와대 대변인이 문재인 정부의 마지막 국민소통수석으로 임명됐습니다. 지난달 28일 전격 임명된 박수현 신임 수석은 특히 최근 방영된 천안TV의 정치펀치 프로그램에 출연해 신충청 대망론 등 자신의 정치 견해를 허심탄회하게 털어놓기도 했으며 지역 언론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역설했습니다. 한편 차기 민주당 충남도지사 후보군은 대선 출마를 선언한 양승조 지사의 당내 경선 결과에 따라 많은 변화가 예상되는 가운데 박수현 수석과 복기왕 국회의장 비서실장 등이 또다시 재대결을 펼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충남도당이 내년 대선과 지방선거를 앞두고 함께 힘을 모아야 할 때 내부 구성원 간 다툼과 인사 문제로 시끄러운 모습인데요. 자세한 내용 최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 충남도당의 당직자들 몇몇이 최근 말다툼을 하며 도당 윤리위원회까지 열리게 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사건은 지난달 27일 나경원 당대표 후보자와 핵심 당원들 간의 간담회 직후 도당 수석 대변인인 A씨와 전직 충남도의원 B씨가 말다툼을 하기 시작하며 벌어졌습니다. 당시 A씨는 B씨가 자신이 하지도 않은 말을 기정사실화해 많은 당원들이 보는 앞에서 모욕적 언사를 했다고 주장했고 B씨가 먼저 사과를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B씨는 A씨가 평소 지역 선배들에게 오해를 불러올 수 있는 언사를 자주 했었다면서 자신에게 먼저 사과를 하라고 하니 기가 찰 노릇이라고 전했습니다. B씨로부터 폭언을 들었다고 주장한 A씨는 고심 끝에 B씨를 도당 윤리위원회에 정식으로 제소했고 도당 측은 이를 심사숙고하고 있는 것으로 천안TV 취재 결과 밝혀졌습니다.
너무 불미스럽고 실망스러운 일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또 내부에서 손님이 오셨는데 당직을 갖고 있는 분들이 품위 없게 행동한 데 대해서 실망감이 크죠. 뭐. 당의 기관과도 약간 좀 관련된 문제인 것 같고 심각하게 좀 검토를 하고 있어요. 또 한쪽에서 제소를 했기 때문에 절차 안 밟을 수 없고 신중하게 잘 보려고요. 화합도 중요하고 기강도 중요하니까.
충남도당 내부에서는 또 최근 있었던 대변인단 인선에 대해서도 말들이 많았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대변인에 임명된 C씨가 그동안 같은 당 소속인 박상돈 시장에 대해 서슴없는 비판을 해왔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대변인단의 변화를 주고자 했던 충남도당은 주위의 많은 추천을 통해 C씨를 비롯한 대변인단을 꾸리게 됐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많이 원했어요. 전화를 했고. 전화 안 한다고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추천을 한 것 같아요. 그 임명장을 받고 나니까 보람도 느끼고 또 제가 또 그거에 대해서 또 할 일이 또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내년에 있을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 많은 준비를 하고 있는 국민의힘 충남도당이 예기치 않은 내부의 자중지란 속에 슬기롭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
최근까지도 데이트 폭력 논란 등으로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던 충남아산FC의 류에이 미치부치가 결국 팀을 떠나게 됐습니다. 충남아산FC는 지난달 31일부로 류에이와의 계약이 종료됐다고 밝히며 앞으로 구단의 체질을 바꿀 4대 전략 방안과 13개의 중점 추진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이 쇄신안에서 구단은 사회적 가치 중심의 경영윤리 체계 확립과 지출구조 조정을 통한 사무국 지원력 강화, 선수단과 사무국의 유기적인 협력, 아산시와의 협조체계 구축 운영과 지역 밀착도 강화에 대한 내용이 담겼습니다. 지역의 역도 명문학교로 알려진 천안 성완중학교 선수들이 충남 소년체전에서 또다시 좋은 성적을 거두며 전국 소년체육대회에서의 선전을 기대하게 하는데요. 이연자 기자가 보도합니다.
역도 명문 성완중학교가 지난 4월 전국체전 최다 메달 석권에 이어 제49회 충남소년체육대회 역도대회에서 다시 한번 위상을 드러냈습니다. 성완중학교 역도부는 지난달 21일부터 22일까지 장안군민체육관에서 개최된 역도대회에서 역대 최대 인원이 출전해 금메달 30개, 은메달 12개, 동메달 6개를 거머쥐며 충남지역 금메달 최다 획득, 성완중 역대 최다 메달 획득이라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여중부 45kg급 김수민 학생이 3관왕에 49kg급 박지연 학생이 3관왕, 55kg급 문은빈 학생이 3관왕 등을 획득했습니다. 또한 남중부에서는 55kg급 정보석 학생이 3관왕, 55kg급 김찬들 학생이 합계 동메달, 73kg급 조재훈 학생이 3관왕 등 각 종목별 메달을 석권했습니다.
이렇게 우수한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데에는 오은영 교장 선생님과 윤영림 교감 선생님께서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으셨으며 이은표 코치의 탁월한 지도력, 22명의 역도부원이 모두 다같이 노력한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역도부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7월에 강원도에서 열리는 전국소년체전에서 더욱더 우수한 성적을 거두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1980년에 창단한 성안중학교 역도부가 비인기 종목인 역도의 활성화에 기여하며 전국적으로 우수한 선수들을 매년 배출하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도 전통적인 역도의 명맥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천안TV 이현자입니다.
천안시는 수도권 전철이 통과하는 도시임에도 서울과 경기, 인천 대중교통 시스템과의 환승 시스템이 이루어지지 않아 시민들이 많은 불편함을 호소했던 게 사실이죠. 천안시가 한국철도공사, 서울시, 경기도, 인천시와 그간 많은 논의를 거쳐 이러한 시민들의 숙원을 풀어내겠다는 각오입니다. 최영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천안시가 천안형 전철 환승 도입을 위해 서울시와 경기도, 인천시 등 수도권 자치단체와 한국철도공사에 관련 현안을 제안하며 시민들의 숙원인 수도권 교통수단 환승에 대한 실마리를 점점 풀어가는 모양새입니다. 시는 이들에게 천안 시내버스 간 환승 시 전철 기본요금인 1,250원을 천안시 재원으로 전액 지원하고 수도권 통합 환승 할인제도와 별도의 정산체계 및 시스템을 운영하는 천안형 환승 시스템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천안시가 100% 전철 초승요금을 지원하기 때문에 기존 환승 할인제의 운송 수익에 미치는 영향이 없으며 별도의 정산 시스템을 구축하기 때문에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는 것이 천안시의 복안입니다. 시는 시민들의 교통복지 실현뿐 아니라 대중교통 활성화를 위해 이달 중 시스템 개선에 대한 합의를 이끌어내겠다는 강한 의지를 내보이고 있습니다. 천안시의 하루 전철 이용객이 평균 46,672명, 환승 인원이 1만 5천여 명에 이르는 가운데 특히 전철을 주로 이용하는 학생들과 직장인들이 느끼는 불편함이 하루속히 해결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
올해도 이제 절반을 훌쩍 지났는데요. 연초에 계획했던 일들이 지금 잘 진행되고 있는지, 앞으로의 6개월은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생각해보는 한 주 되시길 바라면서 6월 첫째 주 천안TV 주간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안TV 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 초대석 시간에는 시청자 여러분이 평소에 자주 만나실 수 있는 친숙한 이웃 한 분을 모셔봤습니다.
성정 1동 주민자치회장으로 봉사하고 계시는 윤재훈 회장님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회장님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3년 전부터 천안시 성정일동 주민자치회장을 맡고 있는 윤재훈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제가 듣기로는요, 성정 1동이 2018년에 천안시에서 충남형 주민자치회로 처음 지정됐다고 들었는데요. 이에 대한 소개와 주민자치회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도 함께 부탁드릴게요.
현재 3년차 제2기위원 34명이 위촉되어 있으며 의원 모두가 적극적인 참여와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통장단과 7개 자생단체의 적극적인 협조 아래 살기 좋은 동네를 만들고 모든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노력 봉사하고 있는 자치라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네, 주민자치위원회와요, 주민자치회의 차이점이 뭘까요?
주민자치위원회는 동네 발전을 위해 봉사하고 있지만 주민센터 운영을 하고 동해 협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실제 주민의 요구를 찾아내어 충족시킬 수 있는 역량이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주민자치회는 동네의 친목, 민원, 사업들의 생활관계를 주민이 주인이 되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주민총회를 통해서 스스로가 계획하고 실행하고 평가하는 게 체계를 말할 수 있으며, 모든 주민이 잘 살고 잘 먹고 잘 놀 수 있는 동네를 만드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네, 성정 1동 주민자치회에서 지역을 위해서 정말 다양한 활동을 이어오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중에 특별히 강조할 만한 좀 활동이 좀 있을까요?
첫째, 하천관리입니다. 천안 성정 1동에는 천안천과 성정천 두 가지 천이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동네는 연차적으로 그 활동을 통해서 하천 정비 및 꽃길 가꾸기, 산책로 연결, 다리 및 산책로 조명 설치 등을 통해서 산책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도로변 꽃길 가꾸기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자치활동을 위하여 적극적인 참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셋째로는 주민총회를 통해 다양한 주민의 의견을 들어 실제 주민이 필요하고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 해결하고자 하는 주민들의 대표하는 자치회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요, 앞으로의 계획과 시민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하천변 꽃길 확대와 조경수를 식재하려고 하고 있고, 그다음에 복지센터 별관을 지금 리모델링해서 거기에서 마을 협동조합을 설립해가지고 주민 일자리 창출과 주민 소득 증대에 기여하고자 또 하고 있습니다. 현 주민은 계속 살고 싶어지는 동네, 모든 시민은 살아보고 싶은 동네를 만들어 갈 테니 지켜봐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주민 여러분께 자치활동에 적극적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리고, 성정일동의 그 변모된 면모를 보여주기 위해서 다 같이 노력해 줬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도 성정일동 주민들을 위해서요, 계속 살고 싶어지는 동네로 만들어 주시길 좀 바라면서요, 회장님의 모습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